지난번에 한번 병원을 한번 더 갔다 왔어요. 지금 복막투석 1년 3개월 차가 됐고, 지난번에 계속 수치가 좀 안 좋게 돼서 인도 높고 칼륨도 높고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수치가 좀 많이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좀 있어가지고 나름대로 그런 고강도로 식이요법을 했습니다. 뭐 제 기준에서 고강도고요. 그런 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뭐 대충 밥 식단 같은 거는 뭐 밥에다가 뭐 계란 후라이 2개, 거의 다른 반찬은 거의 안 먹다시피 했어요. 그리고 뭐 밥, 수육 이렇게 메인을 이렇게 2개로 하든지, 아니면 뭐 가끔씩 이제 제가 바쁠 때 와이프가 또 차려주는데 단무지를 한 4분의 1만 넣은 김밥 이렇게 막 4개를 쪼개가지고 4분의 1 조각으로 해가지고 김밥을 싸가지고 그렇게 주고 하거든요. 햄은 쏙 빼고. 김치 같은 절임 반찬이라든지 아니면 육 가공육, 햄, 맛살 이런 것들, 유제품, 우유로 만든 거, 치즈 이런 거는 일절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. 체중이 좀 많이 늘어나서 걷기 운동을 좀 해주고 있고요. 그렇게 건강 관리를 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식이요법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정말 중간에 땡긴 게 너무 많아요. 중간중간에 뭐 한 번 정도, 주 1회 정도나 한 열흘에 한 번 정도 날짜는 딱 체크를 해가면서 그런 특식 같은 걸 좀 먹고 있습니다. 뭐 짜장면이라든지 피자라든지. 뭐 피자는 먹어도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고 반 조각 정도, 개인적인 보상 뭐 이런 뭐 위안을 좀 두고 있습니다. 바쁘다 보니까 운동은 가끔씩 빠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동네를 뭐 한 두 바퀴, 세 바퀴 이런 식으로 좀 산책을 좀 하는데요. 속보로 하루 안 나가도 굉장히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요. 그 다음날 또 안 나가게 되고 뭐 이러게 되거든요. 대단한 각오가 필요한 것 같아요. 2주 전에 검진을 또 받았거든요. 수치가 좀 많이 기대 이하에 까놓고 보니까 좀 별거 아니더라고요. 인 수치가 지난번에 한 게 한 8점대였거든요. 근데 요번에 한 건 한 7.2? 아직 좀 많이 높은 수치로 되어 있습니다. 칼륨이라든지 나트륨 수치 이런 건 뭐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데 혈압이 좀 높아요. 혈압이 150에 100으로 제가 투석 전에 한 120에 70 정도였거든요. 이게 갑자기 많이 높아져서 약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됐어요. 체중이 66kg거든요. 투석 전에는 제가 171에 한 58kg 정도 나갔거든요. 거의 한 8kg 정도가 쪘어요, 지금. 이런 것 때문에 혈압이 높아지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좀 꾸준히 뭐 유산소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별로 좋지는 않은 검사 결과예요. 기대만큼은 많이 떨어지지 않았고, 이는 이게 몸에 쌓여 있는 게 있어서 금방금방 그렇게 빠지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 병원에서는.
근데 요번에 가보니까 이제 투석 효율이 좀 저하가 됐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투석액 용량을 지금 피지오넬이라고 해서 1.5%짜리 1800만큼을 쓰는데 4회 4번, 그거를 이제 2000으로 2004번으로 이렇게 변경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이제 투석 효율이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속이 좀 안 좋았거든요. 속에 뭐가 딱 막혀 있는 것 같고 체한 느낌도 들고 뭐 이래가지고 저는 이게 식습관이 안 좋아서 좀 아니면 밤을 많이 새서 뭐 생활 리듬이 좀 불규칙적이라서 위가 좀 안 좋나 해가지고 위내시경을 받아봤거든요. 근데 또 위에는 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용종이 하나 있긴 있는데 그렇게 큰 문제가 될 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위내시경도 받아봤고, 결국에는 근데 이제 투석액을 변경을 하니까 그 이후로는 거의 한 2, 3일 정도? 2, 3일 정도 후에는 이게 컨디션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. 뭐 체한 느낌도 안 들고 소화도 좀 잘 되는 것 같고, 밥만 먹으면 항상 이게 속이 더부룩하고 막 그랬거든요. 밥을 안 먹을 때도 속이 비어있는 상태도 좀 그랬고요. 몸에 땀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또 땀이 많이 나는 이유는 모르겠다고 해요. 그 병원에서도. 매운 거를 먹었을 때 이 몸에서 확 반응을 하거든요. 얼굴에 막 땀이 막 비 오듯이 막 육개장 같은 거 먹으면 못 먹어요. 지금 육개장 같은 거를. 매운 게 들어가면은요, 얼굴에 막 땀이 이렇게 막 나고 비 오듯이 막 쏟아져요. 그래가지고 매운 거는 당분간 지금 못 먹고 있습니다. 이것도 체중이 갑자기 늘어서 그런 거 아닐까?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역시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번 달에 복병은 입이 좀 많이 헐었어요. 입이 여기 입 안이 헌 게 아니라 입술이 좀 많이 헐었습니다. 보통은 제가 이제 식이요법을 심하게 하면은 입병이 좀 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예전에 투석 전에 식이요법을 했을 때는 입 안에, 입 속에가 군데군데 헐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입 속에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입술 자체에 이렇게 좀 됐어요. 이렇게 굉장히 혐오스럽죠. 보이기에도 혐오스러운데요. 고통스럽다기보다는 좀 되게 짜증났어요. 입술이 그러니까 되게 건조할 때 이렇게 쫙 갈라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 입병이 났을 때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면 다 나은 것 같아요. 일주일, 이주일 정도면 다 나은 것 같았었는데 입술이 트는 게 한번 트기 시작하더니 거의 한 달 가까이 가는 거예요. 그래서 한 2주차 때 제가 피부과를 한번 갔었어요. 피부과 가서 물어보니까 보통 우리나라 사람들 대부분 헤르페스균 보균자라고 하는데요. 그게 이제 면역력이 좀 약해지거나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입술에 틀 때도 있고 입 안에서 틀 때도 있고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입술에서 트는 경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 약 바르고 하니까 한 한 달 정도 되니까 좀 회복이 됐습니다. 이게 나은 지 한 3일 정도 돼요. 오늘이 나은 지 3일차 정도 돼요. 한 달 정도 고생했습니다. 한 달 정도. 되게 짜증나는 한 달이었습니다. 약이 늘었어요. 혈압이 오르다 보니까 기존에 혈압약을 아예 안 먹었었다가 하나로 늘렸다가 이번에 또 한 알 더 늘린 거예요. 그래서 총 혈압약만 2개를 먹고 있거든요. 한 끼. 아까 지금 사진으로 본 저 사진이 한 끼 사진이에요. 한 끼, 한 끼. 아침에 먹는 거. 뭐 점심 때랑 저녁 때 약이 또 따로 있어요. 하여튼간에 저게 한 끼 약이거든요. 되게 많이 늘은 거예요. 그 다음에 인수치가 높아서 전에 이제 인약을 3알 먹었는데 거기에 칼슘 약을 하나를 더 추가해 주더라고요. 그게 몸에, 그러니까 인이 높다 보니까 몸에서 뼈에 있는 그 칼슘을 인이 뺏어간다고 배출되면서 그 칼슘 보강제라고 해가지고 칼슘약도 하나 더 추가해주고, 제가 처음에 약 받으면서 어느 정도까지는 제가 약이 뭐가 무슨 약인지 알았거든요. 약 이름까지 다 외우고 다녔어요. 근데 약이 많다 보니까요, 이제는 그냥 포기했습니다. 그냥 있는 거 그냥 주는 대로 먹고 뭐 의사가 제대로 지어주겠지 하고 그냥 그렇게 믿고 가고 있습니다. 식이요법을 제대로 좀 해서 빨리 좀 약을 먹는 약을 좀 줄였으면 좋겠어요. 몸이 좀 정상으로 투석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좀 다른 그런 뭔가가 좀 정상적이었으면 좋겠어요. 일을 집중하려고 해도 이런 중간중간에 이런 신경 쓰이는 일들이 나오니까 짜증은 나고 어떻게 이러면서 버텨가야죠. 구정이 다가오고 있는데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